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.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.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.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속초의 맛, 티각태각 김부각으로 바삭한 행복을 즐겨보세요. 고소함이 가득한 김부각을 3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보세요. 4위입니다. 전라도 해풍쑥으로 만든 찰떡 42% 할인으로 저렴하게 즐기세요. 콩가루까지 증정하는 혜택, 농가도 살리고 맛있는 떡도 맛보세요. 3위입니다. 바삭한 고추부각으로 입맛을 돋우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간식, 술안주, 밑반찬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달콤한 바나나칩으로 기분 전환, 바삭한 식감과 풍부한 향이 일품이에요. 지금 구매하면 특별 할인가로 즐길 수 있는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달콤한 동원 저스트 군밤 45% 할인으로 든든하고 맛있는 간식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. 80g 6개 입을 11,280원.